여러분은 어제 뭘 드셨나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자주 먹는 치즈와 빵, 고기, 이런 음식에는 어떤 과학적 사실과 원리가 숨겨져 있는지 알아볼까요? 가장 대표적인 예로 발효가 있는데요. 발효는 혐기성 미생물이 무기호흡, 즉 산소를 이용하지 않는 호흡을 통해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이 과정에서 생성되는 산이나 알코올을 이용하는 식품이 바로 발효식품입니다. 발효는 미생물의 대사활동에 의해 일어나는데 이 과정에서 활동하는 미생물은 한 종류만 있는 것은 아니고 이로운 균이나 유해세균과 같이 여러 종류의 미생물들이 자신만의 생태계를 이루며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발효 과정에서 증식한 미생물들은 우리 몸의 물질대사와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람은 필수 아미노산이나 비타민 중 일부, 소화 과정에서 흡수하는 에너지의 일부를 장내 세균이 음식물을 분해한 산물에서 얻습니다. 이처럼 영양소 흡수 효율이나 질병에 대한 민감성에 영향을 주는 장내 미생물은 사람마다 섭취하는 발효식품의 종류와 양에 따라 달라지고 미생물군의 변화는 미생물이 함유한 유전정보의 변화를 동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각의 식생활에 따라 사람마다 건강 상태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미국 스탠포드대 의대 연구팀은 36명의 건강한 성인을 대상으로 발효식품 또는 고섬유질 식품이 포함된 10주시기 임상시험을 실시한 결과 발효식품과 고섬유질 식품이 장내 미생물군과 면역계에 서로 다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발효식품을 풍부하게 섭취한 집단에게서 장내 미생물 다양성이 향상되었으며 많이 먹을수록 효과가 높아졌습니다. 반면 고섬유질 식단을 먹은 그룹에서는 단기간 증가된 섬유질 섭취만으로는 미생물군 다양성을 증가시키기에 충분하지 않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장내 미생물이 다양한 생태계를 조성하고 유익균과 유해균이 8대2 정도의 균형을 유지하면 장 건강을 지킬 수 있지만 이것이 깨지면 비만, 당뇨, 암, 심혈관 질환 발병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내 미생물군을 빠르게 변화시킬 수 있는 건 발효식품이기 때문에 우리는 발효식품의 충분한 섭취로 장 건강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발효식품에는 대표적으로 빵과 포도주가 있습니다. 빵을 만들 때 이스트라는 효모를 사용하는데 이스트가 증식하는 과정에서 알코올과 이산화탄소가 생성됩니다. 이때 이산화탄소는 밀가루 속 글루텐에 있다가 오븐에 들어가 팽창하여 부푼 모양의 빵과 식감을 만들어내고 증발하고 일부 남은 알코올이 독특한 풍미를 선사합니다. 효모는 포도 껍질에도 많이 존재하여 포도를 으깨어 놓으면 포도의 당분을 이용해 발효작용을 해서 포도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피루브산은 산소가 없을 때만 알코올로 전환되기 때문에 알코올 발효 시 공기가 유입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음식의 질감 및 요리 과정 등을 과학적으로 분석해 새롭게 변형시키거나 매우 다른 형태로 음식을 창조하는 분자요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분자요리의 조리법에는 물리적 조리와 화학적 조리가 있는데요. 그중 먼저 물리적 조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리적 조리법은 음식의 재료, 온도, 압력 등 상태 변화에 초점을 두는 방법입니다. 가장 대중적인 물리적 조리 방법에는 수비드가 있는데요. 수비드란 프랑스 말로 진공 포장을 뜻합니다.
수비드는 진공 저온 조리법으로 고기나 생선 등을 진공 포장한 뒤 물이 끓는 점인 100도보다 낮은 온도에서 오랫동안 익힌 뒤 재료의 맛과 본연의 향을 최대한 살리는 것을 말합니다. 수비드를 통해 100도보다 낮은 온도에서 고기를 익히면서 꼬여있던 근섬유, 원섬유가 풀리며 부드러워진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화학적 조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학적 조리법은 두 가지 이상 물질을 혼합했을 때 일어나는 반응을 이용한 것입니다. 여기 이 알킬산 나트륨과 칼슘을 혼합하면 투명색 젤라틴 막이 생기면서 고체가 되는데요. 이 원리를 이용하여 과일 주스와 알킬산 나트륨을 섞어 스포이드를 통해서 칼륨 용액에 떨어뜨려 과일 주스 캐비어를 만듭니다. 이러한 과일 캐비어로 기존에 없던 식감과 비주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음식에 숨어있는 여러 과학적 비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주위에 있는 음식들에 또 무슨 비밀이 숨겨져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